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3장 12절 말씀입니다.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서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아멘. 세상은 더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편리한 가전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단축되어져야 하는데 24시간이 부족하며 살아갑니다. 더 바쁘게 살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로 아직까지 멈추고 있지만 현대인들은 무한 경쟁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라는 쇳덩이를 발목에 차고 뛰어야 합니다. 은행 대출의 쇳덩이를 발목에 차고 뛰어야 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준비하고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해야 할 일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없습니다. 밤을 새워 일을 해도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급해집니다. 조급한 마음으로 나아가서 시야가 좁아집니다. 내 현실과 내 상황만 보게 하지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 좁은 시야로 살아가니까 내 앞날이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지금 요나단은 군사 1000명을 이끌고 블레셋 수비대를 기습합니다. 그러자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블레셋 군사는 병거만 3만, 마병이 6천명, 일반 병사는 해변의 모래처럼 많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변변한 무기조차도 없습니다. 그 당시 철병거를 들고 있는 사람은 사울과 요나단뿐입니다. 임진왜란 때 조선이 일본의 조총에 무너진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기도 형편이 없습니다. 군사력도 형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군대는 무서워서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기로 되어 있는 사무엘도 약속한 날짜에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병사들은 계속 탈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사무엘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번제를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왔습니다. 당황한 사울왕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11절에서 12절을 보시면 내가 상황이 위급하여 부득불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사울왕의 문제는 기다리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사울왕은 약속한 대로, 약속한 시간대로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더 기다리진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상황과 내 현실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여 조급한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삶은 부득불한 일이 얼마나 많아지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부득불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내가 싸워야 하니까 내가 조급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싸워야 하니까 더 기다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많은 일을 처리해야 하니까 기도와 말씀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11장 14절과 15절에서 그토록 간곡히 부탁한 여호와를 섬기고 그 목소리를 듣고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방 민족들이 침공해 와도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승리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왕은 상황이 부득불하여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부득불한 일만 보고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제사까지 드린 것입니다. 코로나19라는 무거운 쇳덩어리를 들고 뛰고 있고 은행 대출을 안고 뛰고 있습니다. 할 일은 줄어들지 않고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도해야 합니다. 조급한 마음으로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지 마시고 사울왕처럼 죄를 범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 말씀이 깨달아질 때까지 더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고 치유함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세상은 더 발전해주고 더 편리해지고 있지만 우리들의 24시간은 조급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조급한 마음으로 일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넓어진 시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됨을 끝까지 믿고 바라며 순종하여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승리하게 됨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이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